저의 믿음에 대한 지적을 해주신 것 같은데, 어, 추석 뒷날 제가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처음 이제 한시 예배에 참석을 했어요. 근데 그날 목사님 말씀에 제가 은혜를 많이 받은 내용 중에 하나가, 어, 주님이 나에게 말씀을 하셨고 들려주셨고 가르쳐 주셨는데 나의 교만으로 눈에 보여지는 어떤 그러한 것 때문에 무시했었다는 게 너무 와닿더라고요. 그 목사님 말씀 듣고 제가 많이 또 눈물을 흘렸어요. 근데 오늘 말씀 중에도 제가 오늘 몇 분에게도 그 이야기 했는데, 내 인생의 최고의 지금 중요한 순간이 온 것 같아. 지금까지 살면서 참 우리가 많은 결단도 하고 어떤 판단을 하면서 살아온 삶이었는데, 지금 제 나이가 육십 세인데 목사님께 새로운 보이지 않는 걸 향하여 한 발을 내디디라고 하니 너무 두려운 거예요. 살아온 삶도 있고 내 나름대로 어떻게 앞으로 해야 될 계획들이 있을 때 그걸 다 내려놓아야 되는 거에 대해서 시험 속에 있었는데, 제가 아까 말씀하셨듯이 제가 갖고 있는 걸 잃어버리지 않았다면 감히 내가 판단할 수 없는 상황에 온 것에 아까도 앉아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주님 이제 살리든 죽이든 마음대로 하세요. 제가 지금 촬영하는 목적이 뭐냐면, 지금 제가 하는 일은 하루에 그냥 수월하게 현찰이 들어와요. 그냥 띠리띠리 놀면서 들어오는 어떤 일인데, 목사님한테 이 제 하는 일에 이제 지적질을 당하고 난 뒤에부터 이 주무리가 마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이게 누군가 우리 그렇잖아요. 뭐 맛있네 가면 야 맛있다 이래가 손님을 데려가기도 하고, 어느 집에 가면 머리 잘하나 막 데려가고 이러는데, 제가 하는데 나름대로 제가 긍지를 갖고 있는, 아 그게 제 일이 연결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주님께서 어떤 사인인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어, 샵에 있는 원장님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그 전에 뭐냐면 지금 제가 있는 곳에 가기 전에 제가 그 이야기를 했죠. 내가 아마 이곳에 오, 육 개월 주님께서 오래 있게 하지 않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고 지금 그 자리에 들어갔는데, 딱 오 개월 되는 날의 친구가 먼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다른 곳을 알아보면 좋겠다.
어,
나 너무 놀랐는 거야. 어?
내가 먼저 이야기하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 먼저 이야기하. 너무 제가 기쁘게 이야기한 게, 그럼 좋다. 지금 티켓 끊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 티켓 끊는 게 시월 셋째 주더라고요. 그러면 내가 그때 나갈게 이야기가 너무 잘 됐어요. 그런데 오늘 가니까 이 친구가 오히려 내가 나가는 게 대해서 불안을 하더라고. 그럼 저는 너무 기쁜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주님께서 정말 내 발걸음 인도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내가 철야 기도하는 거야 주님의 응답인 것 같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정말 막 물질 보지 않고 모르겠어요. 이제 그날 이제 제가 마감되면 아 주님 죽이든 살리든 하세요 했는데 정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한 발을 디딛게끔 목사님께서 인도해 주셔가지고 앉아있는 내내 너무 기쁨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아멘.